병원에서 결과 나왔어? 거기서 뭐라는데?
불임이래. 나팔관이 너무 오래 막혀 있었고 이제는 시술해도 가능성이 엄청 희박하대. 여보, 나 어떡하면 좋아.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당신한테 아이까지 바라는 건 욕심인가 보다. 그냥 앞으로 우리 둘이 살자.
그래, 미안해. 내가 당신한테 잘할게.
알겠어. 우리 엄마한테 어떻게 이야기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네. 당신이 알아서 직접 이야기해. 안 그래도 손주 보고 싶다고 난리치시는 분인데 나도 모르겠다 이젠.
알겠어. 내가 나중에 말씀드릴게.
그래. 어쨌든 당신 책임이니까 당신이 수습하는 게 맞아. 아무튼 검사 받느라 고생했고 이따 집에서 봐.
저는 결혼 삼 년 만에 병원에서 불임 판정을 받았습니다. 신혼생활 이 년 동안 아이는 생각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아이를 갖기 위해 노력했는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아이가 들어설 생각이 없더라고요. 저희 시어머니가 너무 손주 타령을 하셔서 보약도 먹어보고 무당이 날짜까지 정해준 적도 있었는데 그래도 번번이 실패하고 말았어요. 혹시나 하는 생각에 병원에서 검사를 했더니 결국 제 몸에 문제가 있어서 불임 판정을 받았고 그 이후 시모의 구박을 받으며 이 년을 더 버티고 살았습니다. 맨날 제 얼굴만 보면 애도 못 낳는다며 옛날 같았으면 진작에 소박 맞고 쫓겨났을 거라는데 그때마다 변명도 못하고 고개 숙이고 있었죠. 그 와중에 제 신우가 속도 위반으로 임신한 채 결혼했고 아이를 낳은 지 반년 만에 이혼하더니 갓난 아이를 데리고 다시 시댁으로 들어와 살고 있었어요.
당신 지금 바빠? 나랑 이야기 좀 할 수 있어.
왜? 지금은 좀 한가한데 무슨 일이야?
방금 우리 부모님이랑 이야기한 건데 당신 있잖아. 어차피 우리가 당신 때문에 평생 애도 못 낳게 된 마당에 부탁 한 가지만 좀 하자.
대체 무슨 부탁을 하려고?
내 동생 말이야, 정혜. 지금 엄마 집에서 애 키우며 살고 있잖아?
근데 아니 빨리 본론만 이야기해.
걔가 애 낳자마자 바로 이혼하고 부모님 집에 들어오는 바람에 졸지에 엄마도 고생이고 애는 애대로 고생하고 있거든. 가장 문제는 먹는 입이 늘어나니까 아빠 혼자서 버는 돈으론 생활이 힘든가 봐.
우리가 시댁에 생활비 보태드리자고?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걔가 당장 나가서 돈을 벌어야 하는데 애 때문에 쉽게 나갈 수가 없는 것 같아.
아니 왜? 어머님이 집에서 애 봐주시는 거 아니었어?
그렇긴 한데 우리 엄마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힘드신가 봐.
설마 당신 나더러 신우 애 보라는 소리는 아니겠지?
그 말이 맞아. 사실 정혜도 너무 힘들어서 애 못 키우겠대.
아가씨가 힘들어서 못 키우는 애를 내가 왜 키워? 그러게, 결혼 전 속도 위반에 결혼할 남자도 변변치 않은 사람이었잖아. 이렇게 될 게 뻔해서 그 애도 낳지 말고 결혼도 하지 말라고 말렸던 건데 아가씨가 고집 피우면서 기어이 낳겠다고 하더니 이제 와서 힘들다고 애를 못 키우겠다는 거야? 엄마가 됐으면 철이 들어야지. 그딴 게 어디 있어?
내 동생 미래도 생각해야지. 걔 나이가 아직 한참인데. 애 때문에 혼사 막히면 당신이 책임질 수 있어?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아가씨가 재혼을 하던 말던 그걸 왜 내가 책임져야 하는데?
당신이 그 애만 봐주면 내 동생이 나가서 일도 맘 놓고 할 수 있고 다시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도 할 수 있잖아.
헛소리 계속할 거라면 이제 카톡 그만해. 나 일하고 있는데 뚜껑 열리게 하지 말고.
내 말 좀 끝까지 들어봐. 단순히 그냥 키워달라는 게 아니야. 정혜 딸을 우리 친자로 입양하려고.
뭐? 입양을 한다고?
정혜가 결혼하고 이혼까지 했지만 혼인신고는 아예 안 했잖아? 애도 아무것도 모르는 갓난아이니까 우리 밑으로 넣으면 돼. 이미 부모님이랑 정혜는 다 동의해서 결정난 상황이니까. 당신이 회사에 육아휴직 쓰고 애 좀 키워줘. 이제 친자식이나 마찬가지인데 최선을 다해서 키워보라고.
이거 꿈이지? 당신 나한테 장난하고 있는 거지?
내가 비싼 밥 먹고 왜 이런 장난을 쳐? 나 한가한 사람 아니야. 아무튼 우리 집에서 결정된 사항이니까 당신도 그렇게 알고 있어.
알고 있긴 뭘 알고 있어. 당신이 뭔데 이런 중요한 일을 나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통보하는데. 내가 미쳤어? 세상에 어떤 여자가 이런 미친 짓을 허락하고 살아? 내가 낳지도 않은 자식인데 친자식으로 입양해서 키우라고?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어차피 당신은 애를 낳을 수 없는 몸인데.
그렇다고 남의 자식을 데리고 와서 나보고 키우라고?
내 동생 아이가 왜 남의 자식이야? 당신도 우리 집에 시집 왔으면 다 한 가족이나 마찬가지라고. 불만이 좀 있는 건 알겠는데 집안 회의를 거쳐서 결정된 상황이니까 당신은 그대로 따르기만 하면 돼.
헛소리 집어치워. 우리 집에 그 아이 데려오기만 해봐. 세상에 친엄마가 두 눈 뜨고 살아있는데 나보고 친자로 입양하라고? 진짜 당신이랑 당신 가족들 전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너 진짜 이따위로 나올 거야?
이따위고 뭐고 이런 소리 할 거라면 더 연락하지도 마. 그렇게 남편과 한바탕하고 놀란 마음을 진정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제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라 해도 신우의 아이를 입양하라는 게 말이나 됩니까? 예전 쌍팔년도 시절도 아니고 나중에 제 손에서 자란 아이가 출생의 비밀이라도 알게 된다면 그 뒷감당은 대체 어떻게 하려고 이러는 건지 모르겠어요. 남편의 헛소리를 거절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번엔 시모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내가 방금 다 이야기 들었다. 너가 절대 못 키워주겠다고?
네, 어머님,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가씨가 멀쩡히 있는데 어떻게 제 친자로 입양할 수가 있겠어요?
아니, 그걸 왜 못해? 우리끼리 비밀로 하면 그만이지.
아니요, 저는 절대 못할 것 같아요. 죄송해요.
그럼 대체 우린 어쩌라는 거야? 정혜 앞날도 생각해줘야지. 우리 정혜가 다음 달에 상견례 할 건데 이제 와서 애 딸린 이혼녀라고 할 순 없잖냐?
네? 상견례요?
너 모르고 있었니? 정혜 상견례가 다음 달에 있어. 그러니까 빨리 너가 입양 좀 해줘라. 우리한테는 급한 일이야.
애 낳고 이혼한 지 겨우 일 년도 안 지났는데 벌써 결혼할 남자가 있다고요? 그쪽에서 아가씨한테 애가 있다는 건 알고 있어요?
그쪽에서는 모르니까 하는 말이지. 너는 왜 그렇게 눈치가 없냐?
제 생각에는 그냥 아가씨가 남자한테 솔직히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이혼한 것과 애 낳은 걸 속이고 살겠어요?
너 미쳤어? 누구 혼삿길 막을 생각이야? 너는 나이를 어디로 먹었길래 어쩜 그리 생각머리가 없냐? 세상에 어떤 남자가 애 딸린 이혼녀랑 결혼을 하겠어?
어머님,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아니에요.
어차피 너가 애도 못 낳는데 이참에 데려다가 내 자식이다 생각하고 키우면 되잖아? 누이 좋고 매부 좋고가 아니라 내 딸 좋고 며느리 좋은 일이지.
어머님, 강아지 입양해서 키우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정하실 수가 있어요? 분명하게 다시 말씀드릴게요. 저 아가씨 아이 입양 못해요. 절대 키워줄 생각도 없고요.
너는 누굴 닮아서 그렇게 싸가지가 없는 거냐? 우리 집안 며느리가 됐으면 하라는 대로 할 것이지. 애도 제대로 못 낳는 게 어디 시건방지게 대들어?
대드는 게 아니라 상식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죠. 세상 사람 붙들고 한번 물어보세요. 누구 말이 맞나?
그쪽 집안 사람들은 전부 정혜가 초혼인 줄 알고 있는데 애도 있고 이혼했다고 하면 기절초풍을 할 거다. 너 진짜 새언니가 되어서 그 꼴을 보고 싶니?
그걸 왜 자꾸 저한테 그러세요? 어차피 하겠다고 허락도 안 했겠지만 이런 일을 미리 상의 한마디 없이 시댁 식구들끼리 정해버리시고 제 입장이나 제 생각은 무시하시는 거 보니까 결혼 생활 끝내야 할 것 같네요.
뭐야? 너 지금 우리 아들하고 이혼하겠다는 거야? 너가 애도 못 낳는 주제에 이혼녀 딱지까지 붙으면 누가 너 같은 걸 쳐다나 볼 줄 알아? 방금 했던 이야기는 못 들은 걸로 해줄 테니까 잔말 말고 입양해서 키워라.
저 지금까지 삼 년으로 충분하고 더는 결혼에 대한 로망 같은 거 없어요. 두 번 다시 결혼해서 살고 싶은 마음도 없고요. 지금 저희가 사는 집이 결혼 전부터 제가 살던 집인 건 아시죠? 오늘 당장 남편한테 나가라고 할 테니까 이제는 어머님 자식들 한 집에서 다 같이 살겠네요.
내 아들을 쫓아낸다고? 이미 우리 집엔 더 이상 방도 없어. 코딱지만한 집인데 어떻게 여기서 다섯 명이 살 수 있겠니? 애 키워달란 소리 안 할 테니까 이혼한단 소리는 하지 말아줘라.
그건 제 알바가 아니고요. 오늘부터 남편 반납할 테니까 어머님이 평생 끼고 사세요.
아니, 당신 우리 엄마한테 이혼한다고 했어?
했지?
미쳤어? 이게 끝내긴 누구 맘대로 끝내? 애도 못 낳는 여자를 내가 지금까지 데리고 살아줬는데.
나 안 미쳤고 당신 오늘 퇴근하면 차키 반납하고 짐 챙겨서 나가. 이혼 서류는 내가 따로 변호사 만나서 준비할게. 다 됐다고 하면 와서 도장이나 찍어.
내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몰라서 물어? 집도 내 집이고 당신 차도 우리 아빠가 사준 거잖아. 너랑 너네 부모가 일을 이렇게 키운 거니까 좋게 이야기할 때 다 두고 나가.
아니, 당신이 애도 못 낳으니까 나는 당신을 위해서 입양하자고 얘기한 거지. 그리고 집에 돈도 많으면서 애 하나 못 키워? 내 동생한테는 인생이 걸린 일인데 너는 너 생각만 하냐?
당신은 당신 가족들만 중요하지? 너네 집안 사람들한테 나는 안중에도 없더라? 너가 지금 가진 능력으로 평생 이런 집에서 살고 그런 차 탈 수 있을 거라 생각해? 결혼 잘해서 좋은 집 살고 좋은 차 타고 다니니까 너가 뭐라도 된 줄 알았지?
뭐라고? 너 입 뚫렸다고 막말하는 거야?
막말은 무슨, 사실대로 이야기하는 것뿐이지. 쥐꼬리 같은 당신 월급 그냥 알아서 용돈으로 쓰라고 하니까. 지금까지 펑펑 술이나 마시고 모아둔 돈 한 푼도 없지? 그러게 평소에 돈 좀 모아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알겠어, 알겠다고. 우리 엄마가 애 안 키워도 된다고 했다면서? 그냥 우리 집에서 알아서 해결할 테니까 이번 일은 넘어가자. 내가 오빠로서 여동생이 걱정되는 마음에 오버한 거니까 당신이 좀 이해해줘.
웃기고 있네. 동생 생각하는 마음에 반만 나한테 썼어도 이딴 말도 안 되는 짓거리는 할 생각도 못했을 거야. 예? 이제 와서 무슨 이해를 해? 이걸 어떻게 그냥 넘어가? 웃기지 마. 그동안 편하게 사느라 참 좋았지?
생각해보니까 나랑 우리 가족들이 당신한테 잘못한 것 같아.
이제 와서 헛소리 그만하고 퇴근하는 대로 차키 놔두고 짐 싸서 꺼져.
당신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여보, 내 말 좀 들어봐. 여보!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을 하고 지금은 혼자 살고 있습니다. 결혼할 때 시댁 형편이 어려워서 집이며 혼수며 전부 저랑 저희 부모님이 다 해주셨어요. 돈이 전부가 아니란 생각으로 능력 없는 남편 이해하고 품어주면서 살았고, 제가 아이를 낳지 못하는 몸이란 걸 알게 된 후로는 더욱 기죽어서 할 말 못하고 지냈었죠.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제가 왜 그렇게 바보같이 지냈나 싶어요. 남자라면 지긋지긋하고 재혼할 생각도 없으니 저 혼자 행복하게 살 생각입니다. 올겨울엔 친정부모님 모시고 온천여행이라도 다녀오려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